위원장이나 투표로 갖고 와라.
또 발언하겠다고 서 있는데도 말을 안 시키고.
그러면 잘 됐는지 점검해보고 그러고 진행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장재현 장재현
양식이 있어야죠. 아무리 그렇지만 날치기라도.
장재현 마이크 풀고 방송에 불과한데
아니 같이 보고 계시는데.
이게 정상이지.
이게 국회입니까?
그래도 우리 자존심을 지켜왔잖아요, 법사위가.
야, 당신들 이게 국회입니까 이게?
똑같이 지켜봐.
어? 아무리 독재지만 어,
망합니다. 민주당 망해요.
가자고 이제.
아니
자, 갑시다.
윤호중 위원장.
위원님들 같은 법사위 사람
자, 여러분 갑시다.
아니,
마이크 켜서 지금 발언하겠다는데.
갑시다.
안건조정위원장
야 진짜
자, 여러분 가십시오.
누구니 누구니 하다가 위원장이 결정해가지고 삼십 분 끌었어요.
네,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한마디 시간 이걸 통과시켜요?
국민의힘 여러분 나가십시오.
말고 위원장 다 하세요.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이게 국회입니까 이게?
백 여러분, 부끄러운 줄 알아.
혼자 다 하시고.
부끄러운 줄 알아요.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갑시다.
야, 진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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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입니까? 이게 법사위입니까?
뭐하는 독재.
왜 국회에 있어요?
독재.
야 진짜 야 이거 보자 보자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국회 완전히 어?
어? 자기네들이 만든 법안, 자기네들이 쿵짝쿵짝 만든 법안 다 보고 시행하는 거고 자기 멋대로
엉망으로 만들어놨어요.
마음대로 해보세요.
창피하지 않아요?
마음대로.
정말 창피하지 않습니까?
전부 뭐 거수기 할 거야?
조영 대표님,
거수기 할 거야 그냥?
국민들이 가만 보고 있을 거냐고.
네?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은 시행해보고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계속해. 거수기 거수기.
법사위 이렇게 뭐를 감추려고 지금 하냐고.
발의했습니다. 아니, 자, 그럼
김종민
아니 거수기 할 거야?
위원님들께서도
야 대표님 거수기 할 거야?
이 재판소는 낙태죄에 의한
대결. 자, 자, 자.
역사가 심판할 겁니다.
가, 가.
역사가.
가, 나가.
이게 법사위가 어떤 운영됩니까?
시한을 정했습니다.
이제 문제가 그냥 알아서 하라고.
이제 겨우 이십 대 시작한 겁니다.
공수처가 분명하게 안 될 것 같나?
아, 좀 여러분 아니, 당의 최고 지도부면 정신 좀 차립시다.
김종민 어?
몇 분 안건조정위원회는 몇 분 했어?
위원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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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장님,
하루라도 했나? 그야말로 패스트트랙 때는
한다는 측면에서
위원장님, 이건 아니에요.
하루라도 했어. 한 번 뭐 산회하고 또 산회하고
이건 아니에요.
폐지한다는 의견과
그런 노력이라도 했어요.
이건 아닙니다.
이게 뭡니까 이거?
알아서 하세요.
이게 뭐냐고 이거 진짜.
낙태죄 폐지를 반대하는
일 년 만에
야, 필요 없어.
의견이 맞서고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시행한 법안이야 이게.
뭔 인간들이 아닌데 뭔 힘을 빼?
자기 우리가 한 번이라도 이, 이 법안에 대해서 의견 낸 적 있어요?
오늘 공청회를 통해 진술인들로부터 낙태죄 폐지 또는 존속에 대한 의견, 또 낙태죄
아니 기본적인 양심이 마비된 인간들하고 뭔, 뭔 대화를 하냐.
야 정말 이거 이게 진짜 이, 이거 어떻게
가.
필요한 구성 요건과 처벌 수준 등에 대해 심도 있는 의견을 청취하고 위원님들과 토론하면서 향후 우리 위원회가
이럴 이럴 수가 있나? 정말 내가
언론인 여러분,
관련 법률안을 심사할 때 필요한
아 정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들어와요.
많은 자료를
됩니다 진짜.
네, 독재를 피해서
얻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랑 우리랑 이름 다 떼요.
오신 우리 태영 의원님이 지금 진짜 독재를 목도하고 계십니다.
다 떼요. 다 떼.
참고로 오늘 공청회에는 관련 법률안을 발의하신 정해숙 의원님과 서정숙 의원님께서
우리랑 이름 다 떼. 이름 다 떼라고. 다 떼라고.
네, 네.
야당이 어디 있어 지금?
방청하고 계십니다.
아, 이름 뗍시다 우리. 각자 이름 떼. 자기 이름 떼.
어? 야당이 어디 있어 지금? 왜 이름 붙여놨어 이거?
여기, 뒤에, 뒤에도 떼, 뒤에도 떼, 뒤에도.
어?
야당이 어디 있어 지금?
다 하세요 이제. 이제부터 오늘부터 법사위 없어요.
어? 자, 위원장.
민주당 혼자서 열린민주당 같이 모든 법을 통과시키고 모든 의사일정 마음대로 하고 다 하세요.
역사의 책임져야 될 겁니다. 이름 다 또 위원장한테 다 줘.
법 만들었다가 바꾸고 만들었다가
위원장한테.
가시죠.
바꾸고 마음대로 다 하세요 이제.
자유를 하십시오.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제 민주당 국회입니다. 야당 국회가
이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아니에요.
야당은 없습니다.
민주당 국회입니다. 국회가.
자, 더불어 독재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도대체 당신들 마음대로 하세요 이제. 어?
마음대로 하세요 이제.
심판 받을 거예요.
자, 가, 자, 자, 가 이제.
오늘부터 법사위 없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인간들도 아닌 인간도 아닌 사람들하고 뭔 대화를 하나 도대체.
아무리 그렇지만 어?
양심도 다 팔아먹는 더 이상 자유는 없어 이제.
마음대로 국회를 운영해.
위원장 사과도 안 하잖아. 사과도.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게 이게 노상양도지 이게.